귀여워. 그렇지? 꿈벅 꿈벅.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거북이가 좀 더 빠르다는 사실. 생각보다 빨라. 자, 토끼 거북이 그런 얘기는 아닌가 보지. 자, 거북. 뭐가 웃겨. 자, turtle hatchings. 거북이 부화는 is 겉보이기에 evolve, 진화한 것 같다. 자, 우리 너무 쉬우니까 이거 안 일어나고 그냥 번호만 때릴 거야. evolve에다가 동그라미 일 번. revolve. 또 이러고 또 일어나지. 아, 나 진짜. 자, 이거 꼭 기억해놔야 돼. 우리 항상 evolve는 revolve랑 비교할 거고 회전하다란 말이야. 이거 쓰면 안 돼. 어, 거북이가 회전하면 어지럽겠지? 안 돼. 거북이 어지러워. 죽어, 거북이 회전하면. 자, 진화했다 toward the light. 빛을 향해서 기어가도록 진화했대. 그러니까 거북이는 빛을 향해서 꿈벅꿈벅 기어가는 거야. 그 옛날에는 달빛이나 별빛 같은 거 보고 그쪽으로 기어갔을 거 아니냐, 바다 쪽으로. 근데 요즘은 자동차 불빛, 아파트 불빛 그쪽으로 향해 가는 거지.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지?
바다 반대로.
바다 반대로 가다 보니까
말라 죽어.
말라 죽던가 아니면 차한테 쳐 죽을 거야. 근데 거북이 등껍질은 튼튼하니까 차가 더 위험하지 않을까?
네.
그럴 것 같지 않냐? 어쨌든 우리 거북이는 튼튼하긴 하지만 죽을 수 있대. For millions of years. 지금 굉장히 우리 숙연해줘야 돼. 거북이 죽는 내용이야. 이것은 매우 차 rational에다가 동그라미. 우리 이 번 rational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항상 같이 나온 놈이 있다라고 알아야 돼. 우리 rational의 친구 뭐 있지? reasonable. 합리적인 이런 말이지. 또 logical, 논리적인. 아, 이게 거의 똑같은 말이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이제 왔다리 갔다리 쓴다 이거지. 그러면은 rational을 했고, 야, 그러면은 이거 반대말은 rational은 뭐 붙이겠냐 앞에다가? irrational 이렇게 되는 거고, reasonable은 반대말 하면 unreasonable, logical은 반대말은 illogical 이렇게 쓰겠지.
근데 이거 꽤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야. 어, 왜지? 거북이가 빛을 향해서 기어가는 거, 이거 이성적이고 효과적이고 좋은 거야. 뭐 때문에? The light on a dark beach. 어두운 해변의 빛은 나타나기 때문에 뭘 나타내? Reflection에다가 동그라미. 삼 번. 이거 뭐 reflection이 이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생각할게. 그냥 분석지나 봐. 어, 반사를 나타내기 때문에 달빛, 그 별빛에 수면 위에. 그러니까 얘네가 바다로 갈 수 있으니까 이거는 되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행동인 거야. 반대 방향으로 가서 봐. 말라 죽는다고. 거북이 말라 죽는 거 보고 싶어? 음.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근데 following the light, 빛을 따라가는 것은 led, 이끌었다, baby turtle을 다시 집으로 돌아, 돌아가도록 바다로. 그러니까 거북이가 바다로 돌아가는 거는 좋은 거야. 근데 자, 지금부터가 문제인 거야. 그렇다면은 그래 전환이 일어나니까 우리에게는 문장 삽입이지. 자, 박스 밑줄이야 때려라 니네. 어디서부터? The problems부터 of the beach까지. 아, 이놈 이거 괜찮은 놈이야. 문장 삽입이라고 좀 표시 좀 해놓고. 자, 문제가 시작했대. 인간이 만들기 시작할 때 beach front home을. 그러니까 해안가 집을 만들기 시작했을 때. 아니, 해안가 집을 바다 옆에다가 지었을 거 아니냐. 그거 진짜 바다 반대쪽이라는 소리잖아. 그 애들이 거기로 가는 거야. 그리고 sparkling 호텔, 반짝이는 호텔을, 자, 이거 너무 좋지. The other에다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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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문제는 뭐냐면은 바다의 반대쪽이랑 같은 쪽이 아니야. Same side가 아니고 반대쪽이란 거야. 이 the other가 그래서 되게 중요하게 쓰인 거야. 그래서 사 번이야. 반대쪽이라는 표현이야. 그러면은 거북이가 빛을 보면 거북이가 또 이렇게 애가 멍청하거든. 귀엽지만 멍청해. 원래 귀여운 애들이 멍청한 거야. 아니지, 멍청한 게 귀여운 거야. 근데 멍청하니까 거기로 기어가는 거야. 그래서 누가 제일 귀엽냐? 멍청한 거야. 봐봐, 멍청. 그래서 귀여운 거야. Now, after hatching, 부화한 후에 turtle은 어디를 향하는? 가장 밝은 쪽을 향하는 거북이가 were being guided. 뭐 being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안내됩니다. 곧장 어디로? 교통 쪽으로. 차가 오는 쪽으로 거북이가 간대. 그러면은 이거 너무 좋지? Self destructive. 너무 좋다. 야, destructive에다가 동그라미. 오 번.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이렇게 쓰면 안 돼. Self constructive. 아, 이거 쓰면 안 돼. 자기 개발적인 이런 말인데. 지금 얘 지금 자살행위 하고 있는 거잖아. 얘 지금 거북이가 죽어 이러면은, 그러니까 자멸이라는 말을 쓴 거야. 이 자멸적인 거북이는 naturally, 선천적으로. 자, naturally에다가 동그라미. 자, 선천적으로란 말은 동의 하나는 기억해 놔야겠지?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보통 부사로 쓰는 경우는 얘밖에 없다고 보면 돼. inherently, 선천적으로. 다른 단어도 inborn 이런 것도 많고 hardwired, wired 이런 것도 있는데 얘네들 부사로 잘 안 쓰거든. 선생님 그걸 모를 리가 없으니까 이 부사 자리잖아. inherently. 그러면은 이런 자멸적 행동을 하니까, 자, irrational에다 동그라미 칠 번. 이거 머리 잘 써라. 이거 멍청한 애들은 이거 rational, irrational 헷갈린다. 아니, 지금 가령 거북이가 바다 반대쪽으로 간다고. 그럼 그거 이성적이야, 비이성적이야? 미친 짓이잖아. 그거야. Yes야. 이것도 너무 좋지 않냐? Yes에다가 동그라미. 팔 번. No냐 yes냐 잘 생각해봐. 이게 지금 내용 일치 때문에 그래. 이거 마저 미친 짓이야, 현대 세상에서는. 당연하지? 현대 세상 쳐 죽는다고. 그러나 there's a deeper truth. 더 깊은 진실이 있다. Turtles are ba- 하, 미쳤다. Basing에다 별표 열 개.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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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수능 문제로 나왔다고 영화 알 텐데도 옛날 수능 문제 풀었을 때 이거 한 번 나오지 않았냐? 기억이 안 난다고 하겠지. 이거 잘 봐. 우리는 base가 나오면은 너무 익숙해. Based가 너무 익숙하단 말이야, 이거. 야, 뒤에 을를 나왔어, 안 나왔어? 명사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잖아. ing 때리라고, 이거. ing 때려야 돼. 이거 잘 봐나. 이거 우리가 너무 익숙해. 뭐에 익숙해? 이거에 익숙하잖아. Be based on에 익숙하잖아. 그러니까 맨날 base 때렸는데 그거 아니야, 이거. 수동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착각하기 너무 좋을 거야.
그러나 there's a deeper truth. 더 깊은 진실이 있다. 거북이는 기반을 두고 있다. 그들의 결정을 뭐에? 단순한 단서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뭐했던? 저 과거형이잖아. That were perfect. 역시 rational 동그라미. 지금 계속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고 있지? 지금 이거 보면은 옛날에는 이성적이었잖아. 그때는 이성적이었거든, 그때는. 누구한테? 그들의 조상들한테. 그러니까 이게 rational일지 irrational일지, reasonable일지 unreasonable일지 잘 기억해놔야 돼. 근데 요즘은 the evolved 진화된 decision making mechanism은 아, being blinded 눈 멀고 있다, 현대 라이트에 의해서. 이게 답이었어. 얘네 눈 멀었어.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지문?